폐가를 탐험하고 다니는 한 커플이 이번에 방문한 폐병원에서 섬뜩한 물건들과 광경들을 발견 후 영상을 공유했습니다. 미국에서 온 폐가 탐험가 가비는 온라인으로 갈만한 폐가를 검색하고 남자친구인 소니와 함께 폐병원을 방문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가비는 병원의 위치를 밝히지는 않았지만 그곳은 2001년에 문을 닫았고 병원까지 가는 길이 매우 멀었다고만 알렸습니다. 이렇게 방문하게 된 폐병원에서 이 커플은 환자실, 응급실 및 약물 치료구역을 포함한 여러 층들을 구석구석 탐험했는데 그곳에는 약품들과 수술 장비 등 의료품들이 내부에 흩어져 있었고 건물이 파손된 상태였다고 합니다. 또 바닥은 파편과 흙으로 뒤덮인 반면 일부 구역은 심각한 침수 피해를 입었고 이로 인해 천장 타일이 바닥으로 무너지고 있었습니다. 이 커플이 공개한 영상에는 벽에 떠나지 마세요라고 적혀있는 방을 공개하며 그들이 찾은 것들을 보여줬는데 이 영상은 게시 이후 몇백만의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. 이를 본 사람들은 댓글로 무섭다는 내용이 지배적이었습니다. 가비는 건물의 여러 병실들을 탐험했다고 말하며 그곳엔 모든 침대와 장비들이 있었고 붕대와 오래된 바늘, 굳어버린 혈액 등 다양한 것들이 그대로 남아있었다고 합니다. 특히 파란색 수술 조명과 환자 침대가 있는 두 개의 방을 발견했는데 마취 기계 역시 제자리에 있었고 캐비닛에는 봉합사, 수술도구, 오래된 드레싱과 의료용 의료도구들을 보관할 금속 대야가 여전히 가득 차 있는 상태였다고 하는데 마지막 수술 절차를 마치고 병원이 문을 닫기 전에 마치 막 떠난 것처럼 느껴졌다고 합니다. 저 같은 사람은 저런 곳 근처도 못 가볼 것 같네요.